길지 화이팅!
한번 더!
지씨 화이팅!
정팀 화이팅!
들어가.
그렇지, 그렇지!
아, 근데 나 이번에도 가드 내려가.
길지 화이팅! 그렇지, 그렇지!
근데 걸어 선방하잖아.
원투 가자! 지씨 원투 가자!
들어오면 찍어요, 들어오면. 잽 주고 잽! 잽이 없어, 잽!
지씨 화이팅! 그렇지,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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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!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! 지씨 화이팅! 잘한다! 어, 잘한다! 어! 잘한다!
와, 제대로 맞았다.
형님.
같이 응원. 파이팅. 오케이?
길지 화이팅!
크게 크게.
네, 일 회전.
아, 시간.
아니, 병원은 많아가지고.
좋다!
Good!
유학생들 타이밍 출발 좋고, 와, 수빈이 오늘 보는
길지 화이팅!
아니, 감기 걸려. 뒤로 나오고 나머지.
길지 화이팅! 그렇지, 그렇지! 잘한다! 잘한다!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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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길지 화이팅! 그렇지, 그렇지! 아, 잘한다! 아, 잘한다! 지씨 잘한다!
여기야, 여기.
길지 화이팅! 지씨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
힘 다 써요. 마지막 라운드예요. 다 쏟아내세요.
그렇지, 그렇지! 지씨 괜찮아! 주면 돼, 주면 돼! 같이 주면 돼! 그렇지! 그렇지! 잘한다! 그렇지, 그렇지! 아, 잘한다! 그렇지! 그렇지! 잘한다, 잘한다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! 계속해, 계속해!
계속 내요, 계속.
잘한다! 그렇지, 그렇지! 지씨 잘한다! 그렇지! 라이언 화이팅! 지씨 괜찮아! 잘하고 있어!
스트레이트! 이거 저희가 이겼죠?
어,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괜찮아. 들어가, 들어가. 힘 다 쓰고 와. 제시 가, 제시 가.
라이언 복싱 화이팅!
먼저 들어가봐요.
그렇지, 그렇지. 제시 화이팅!
들어가요, 먼저 들어가봐요.
기재 화이팅! 괜찮아, 괜찮아, 화이팅! 기재 잘한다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들어갔어, 들어갔어! 잘했어, 잘했어!
저희가 이겼어요. 이거 분명.
나 저번에 내 주변에 사람 좀 많아. 이런 느낌인데.
라이언 복싱 이겼어요. 야.